이게 무슨 나무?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인데 이게 무슨 꽃인가요? 너무 예쁘고. 와, 이렇게 예쁘네요. 엄청 큰데. 꽃도 예뻐요. 와, 이 나무 키우고 싶네. 안녕하세요. 바로 그린그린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인데 정말 예쁘네요. 어머나, 예쁘지요. 엄청 크기도 하고. 아, 진짜 나무 크다. 이런 나무가 있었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뉴욕 보타니칼 가든에 이런 나무 하나 키우면 좋겠어요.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큰 나무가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와, 비슷한데 꽃 모양이 달라. 잎 모양도 달라. 딸이랑 손자랑 우리 영감이랑 이 꽃 색상이 정말 이쁘네요. 세상에 적당하게 푸르고 적당하게. 아, 이쁘다 진짜.
진짜 이쁘네. 꽃도 예쁘고 크고. 그거하고 비슷한데 그거는 꽃이 안 피고. 아, 또 맺어 있구나. 아, 같은 꽃인, 같은 나무인데 꽃이 인자 맺은 건가 피고 떨어진 건가? 피고 떨어진 거네. 피고 떨어진 거야. 같은 나무야.
틀려요. 글씨가.
그래요? 근데 잎은 같은데 조금 먼저 피고 꽃도 비슷한데. 와, 진짜 이쁘네. 실제로 보면요 정말 예뻐요. 실제로 보면요 정말 예뻐요. 근데 조금 지는 과정인데도 이렇게 이뻐.
일본 꽃이에요.
에?
일본.
일본 거야.
이런 나무를 우리가 심어야.
아, 알았어.
Japanese horse chestnut. 일본 나무인데?
이런 걸, 이런 걸 심어야지. 햇빛도 가려주고 꽃도 예쁘고 이, 이걸 사야지. 진짜 이쁘네.
근데 팔아야 사지 뭐 내가 사고 싶다고 사주냐 이게?
진짜 이쁘네. 진짜 이쁘네. 진짜 이쁘고 진짜 크네. 와, 진짜 이쁘네. 아직 우리나라에는 안 들어온 것 같던데. 진짜 이쁘네. 와, 진짜 이쁘네. 적당하고 적당하게 푸르면서 적당히 섞여 있어서 이뻐. <laughs> 이것도 귀엽네. 이것도 귀여워. 산딸나무인데 이것도 귀여워요. 엄청 크네. 아, 그래도 이게 자꾸 눈이 가네. 눈이 가. 자꾸 이게 눈이 가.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너무 커. 참 이쁘다. 이게 두 가지 색상이구만. 이게 두 가지 색상이야. 이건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되는 거고. 이거 심은 지 얼마 안 되고 두 가지 색상이야. 아, 이쁘다.
아유, 소나무가 땅을, 큰 소나무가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가지가 땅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가지가 땅으로 땅으로 깔고 있고. 아, 이쁘다. 뭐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네.
어? 콜드 와터? 응, 미안해. 괜찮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렇게 이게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이게 많구나 여기에는. 도단이 이렇게 생겼고. 도단이 아니네.
빨리 따라와, 할머니.
딸 이게 뭐야?
철쭉이요.
이렇게 이뻐?
예, 이런 거를 사서 심어야 되는데 이거를. 근데 엄마 여기는 철쭉을 만병초라고 불러요. 지금 이름은 만병초라고 돼 있어요.
아, 만병초래요.
만병초.
야, 이거가 나 이거가 이거 별거 아닌데 저걸 왜 심었나 이랬거든. 이쁘네. 이
아, 심었네.
이름이
여기만 하면 심었어. 어, green pretzel?
이상입니다.
원래 green pretzel은 차에 있어. 다른 거 먹어.